뿌이. 지우! 여기 봐봐. 여기는 강. 저기는 바다.
가, 윈드니,
왼쪽은 강, 오른쪽은 바다.
윈드니 가, 윈드니 가.
<laughs> 둘 다 강?
여기는 서산.
<laughs> 잘하네. 준비됐어요? 여기는 어디? 여기는 태안! 바다에 왔어요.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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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뭐야? 조개 껍질이네. 가자.
엄마, 안 돼.
네.
오빠 이렇게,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안 가지고 왔어. 아빠 차에 있어.
안 돼. 돌멩이가 이렇게 많았는데.
돌멩이가 아니고 조개 껍데기야. 조개 껍데기.
엄마, 여기 뭐가 태강.
우와!
엄마, 이거지 어디 갔지?
물고기 어딨지?
아!
잡았어요, 지우?
잡았어요.
우와, 어디 봐봐. 지우 진짜 잡았네?
어, 이쁜 소라게 잡았는데 빨리 저기다 풀어줘야지.
<laughs> 지우 완전.
어떻게 대충을 잡았다.
우와.
대충 잡았어. 어, 엄청 많다니까. 보인다.
살금살금 잡아야지. 여기 물고기 많네.
아, 아, 안 보여. 야,
잡았어?
야.
시원하지?
뭐야?
놓쳤어?
응. 근데 애서모 예전에 우리 아빠 낙지 잡았어요.
낙지 잡았지, 저번에.
아, 여기 있는 거다.
잡았어?
아빠요.
우와! 여기다 넣어줘. 지우 여기다 넣어줘.
여기 넣어줘.
지우 뭐 잡았어요? 지우 뭐 잡았어요?
아니, 이모가
우와! 물고기야! 새우도 있어, 새우도. 들어가라, 퐁당. 지우 잡았다! 도망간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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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도망간다! 잡아, 잡아! 그렇지! 안 들어갔어! 다시, 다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잡았다, 잡았다! 오, 두 개 잡았다! 지우 가서 넣어놔줘. 오, 지우 두 개 잡았어요!
안 들어와.
잡았어? 오!
맨손으로
우와! 엄청 큰 거 잡았네?
여기다 놓으라.
빨리, 빨리 어항에 넣어, 빨리 어항에!
빨리 얼른.
모르겠어. 근데 없네, 집게가.
오, 진짜 크다!
그게 없어.
우와!
다리가 하나 없어.
아, 짜, 어디서 잘렸나 보다.
앞다리가 어디서 잘렸나 봐. 얘네는 지들끼리 싸우잖아요, 또.
아, 그래요? 우, 진짜 크다, 얘. 아, 저기가 없어졌네.
앞, 앞에 집게 다리가.
집게다리가. 어. 우와! <laughs> 찬방, 찬방! 지우도 찬방, 찬방! 우!
그거 안 한대.
동영이 유튜브 탈 거야. 저 진짜 재밌어.
야, 아니, 안 해.
얘네 빨리 가는 게 나 영어 빨리 밑에.
민재 탈 거야, 민재?
아니, 민재는 무서워서 안 한대.
아,
그냥 너무 깊다고 여기만 앉아있는.
아, 그렇구나.
그냥 이러고만 있어도 좋은가 봐요.
안 해요. 위험해, 좀 더 들어와. 위험해, 위험해, 너. 위험해. 야, 좀 더.
파도 온다! 발사! 우와, 지우 진짜 잘한다. 우와, 지우 파도 타는 거야, 파도. 우! 우! 우와! 예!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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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우 혼자 수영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은 물 빠져.
대단한데. 우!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와!
<laughs>
지우 대단한데! 지우 온다! 온다! 우와, 지우 대단한데!
대단한데.
지우 오고 있어! 야, 얘가 우리
오, 잘하는데, 지우. 오!
지우 오고 있어!
오!
오고 있어! 제 부리에 개 있다, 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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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새가 꽃게 먹고 있어. 어, 입에 지금 꽃, 입에 꽃게 있잖아, 봐봐.
어, 진짜 입에 꽃게 있다. 잡았어? 지우 잡았대, 고모부가. 오, 세 마리나 잡았다.
응.
오, 오, 먹었다.
여러분, 이거, 하나,
짠! 네 마리네.
네 마리.
우와, 지우 많아? 네 마리야, 네 마리나 있어. 이거 봐. 우와.
이 정도는 잘 수도 있대. 안 무섭대.
오. 자고 있는데, 진짜?
엄청 깊은.
우와.
간다! 뭐야, 하나도 안 무서워? 와, 어우, 파도. 볼로?
괜찮아. 너희들 괜찮아. 자, 이제 나가자. 우와. 이제 나가자.
계속 슈퍼맨이야?
완전히 폭이네 또.
지우한테는 완전 여기가 수영장이네. 수영장이 따로 없네.
민지는 완전히 엎드렸네.
와, 좋다. 형, 여기 잡았어. 두 개야. 안 잡아. 안 잡아도 돼. 내가?
<laughs> 뭐 잡았어? 조개야, 조개?
응, 여기, 여기 놔둬봐, 여기.
보여줘봐. 아, 여기 놔둘 거야?
여기 놔두면, 여기 놔두면 고모가 신기하게.
어, 그러네. 고모가 신기해한다고?
어.
<laughs> 지우가 만든 꽃게집이 다 없어져 버렸네.
괜찮아, 다시 만들면 되잖아.
아, 다시 만들면 돼?
이거 삶아, 이거 다시 만들면 되잖아.
다시 만들어주세요.
우와, 이거 너무 신기해서 이거 못하겠어.
좀 작은 걸로 바꿀까?
응.
그래.
이거 따가운 걸 주자.
그래. <laughs>
아, 이거. 이거 고무줄이 조금만 이렇게 하나.
그게 꽃게집이야?
아니야, 구나, 이거 꽃게집이 아니야. 구나, 이거 고양이 집이고.
그럼 뭐야? 호랑이 집?
응.
호랑이 여기서 사는 거야?
어.
너무 작은데?
맞아, 여기, 여기는 고양이 찾아, 여기.
엄마, 이거 봐봐요.
여기에 조그만 거. 이게 고양이 집이야.
호랑이 집이야. 조그만 거 호랑이 집이고. 그럼 그 옆엔 누구 집이야?
개미, 개미.
개미, 개미?
개미 집.
개미 집이랑 호랑이 집이랑 똑같네?
너무 똑같지?
응.
이렇게 하면 꽃게집이고.
그건 꽃게집이야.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잠깐 휘질렀는데 이만큼 잡았어. 저기서.
우와.
여기 이 모양 하면 안 돼.
네. 맞아, 갈 거야.
갈 거지? 안 맞아?
응. 네. 이제 숙소로 출발!
바이바이.
고고싱!
엄마 이거.